자, 지금부터 시위를 시작하겠습니다. 음, 주제는 바로 독도는 한국 땅이다. 자, 독도는 한국 땅입니다. 정치, 음, 그런데 독도 일본 땅이라는 나쁜 정치인들과 일본 미워할 거야. 자, 제부인 할 말 있으신가요? 저도 똑같습니다. 예. 예. 독도는 한국 땅이고, 아시죠? 독도가 그거 일본 땅이라는 정치인들과 일본인들 미워할 거야. 자, 다들 할 말이 이렇게 두루두루 모였는데 할 말도 해봐야죠. 예? 옳소, 옳소! 자, 모두들 자기의 의견을 주장해봅시다. 알비트씨, 안녕하십니까? 삐리삐리. 저도 스타워즈에 나오는 알비트라고 합니다. 왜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하십니까? 예? 정말, 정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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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이상한 사람들 아니야. 안녕하십니까? 검은색 야광, 일명 야광 아이언맨이라고 합니다. 독도는 한국 땅이다. 독도는 한국 땅. 안녕하십니까? 독도는 한국 땅. 안녕하십니까? 독도는 한국 땅입니다. 그리고 뭐 두루두루 그래서 오늘의 이, 이 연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연설자는 바로 요다 선생님입니다. 아우, 안녕하세요. 저 뒤에 저 큰 인간, 큰 괴물들 보이시죠? 안녕하십니까? 프랑켄슈타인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요다형 유다입니다. 예, 제가 발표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교과서, 우리 교과서에도 나와 있듯이 원래 한국, 독도는 한국 땅입니다. 근데 왜 일본 땅이라고 하시는 겁니까? 정말. 아, 저 욕해도 됩니까? 아, 예, 예, 약한 욕만 하세요. 정말 미친 사람들입니다. 그 사람들은, 네. 그래서 말입니다. 제가 말했는데요. 혹시 독도를 한국, 요즘 유행하는 독도를 한국 땅이라고 외치는 그런 캠페인이 있는데요. 뉴스에서 봤어요. 뭐 대충 그런 캠페인이 있는데 혹시 그 캠페인에 참가해 보실래요? 독도는 한국 땅이다! 우와! 아시죠? 마지막으로 말해드릴게요. 독도는, 자, 여러분 다 같이 한국 땅이다! 옳소 옳소! 옳소 옳소. 자, 그러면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본 시민들도 오셨는데요. 일본 정치인들을 비판하는 시민들 쪽입니다. 예, 오해하지 마시고요. 피카츄 원 나오셨습니다. 예, 예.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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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는 거죠? 와, 아, 제가 해석할 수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저 피카츄는 아니, 이 정치인들아, 왜 한국, 아, 이 정치인들, 이 일본 정치인들아, 왜 한, 독도나 한국 땅인데 왜 일본 땅이라고 하느냐라고 말한 것이었습니다. 다음 피추씨, 우와! 예, 예. 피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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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추! 그건 제가 통역해보겠습니다. 피추도 뭐 거의 비슷한데요. 한국 땅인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하는 나, 으, 나쁜 사람들 정말 지옥 갈 놈들이다 이러고 있습니다. 피카츄 투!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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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! 예, 그 사람들은 사실은 지옥보다 더 험한 지옥으로 갈 뭐 그런 사람들이라는데요. 역시 독도는 다같이 다시 한번 한국 땅! 자, 고라파덕씨 나와주세요. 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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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라. 제가 또 통역해드릴게요. 보리, 일본은 대한민국보다 땅 넓은데 또 땅 욕심을 내냐고. 정말 일본 그리고 백제시대, 대한민국이 백제시대 때도 그 문물을 가르쳐준 스승인데 왜 스승을 괴롭히냐고 그렇게 의견을 내세웠습니다. 와, 과학파도씨 만화에서는 좀 멍청하게 나오지만 실제에서는 좀 똑똑한 포켓몬이었네요. 예, 그럽니다. 역시 고라파도씨 의견 좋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의 그 구호 가야죠. 우리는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저 나쁜 한, 한일 정치인들을 물리칠 것입니다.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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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토이 어벤져스 어셈플. 우와! 집단구타! 난징이다! 와!
여러분 아시죠? 마지막으로 여러분 또 댓글창으로 또는 이걸 보는 집안에서 외쳐주세요. 그리고 또 인터넷에 올리면 좋고, 인터넷에 이 말을 또 올리면 좋고요. 들으셨나요? 아까 전에 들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확인 꼭 해주세요. 독도는 한국 땅이다. 독도는 한국 땅이다. 자, 아무리 일본이 그렇게 독도 일본 땅이라고 해도 독도는 옛날부터 현재 미래까지 대한민국 이 지구가 없어지고 사람이 멸망하는 그날까지 독도는 어느 나라 땅? 한국 땅!